안녕하세요. 숙이로운생활 숙이입니다. 오늘은 진짜 이 한여름의 제철인 가지 요리를 하려고 합니다. 가지로는 여러 가지 이용할 게 많은데요. 저는 특히 여름에는 가지를 이용해서 가지밥도 가끔 해 먹고요. 가지 냉국 특히 좋아합니다. 가지 냉국은 여름에 시원하니까 좋고 영양도 많고 그래서 즐겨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귀찮을 때는 그냥 가지를 기름에 이제 크게 썰어서 구워가지고 그냥 간장만 뿌려서 먹을 때도 있습니다. 근데 오늘은 가지 냉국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가지는 적당한 크기로 잘라서요. 스팀을 하면 되는데, 스팀을 할 때는 저는 이제 물이 끓기 시작한 다음부터는 1, 2분 정도 찌고 있어요. 그게 저는 적당한 질감이랄까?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너무 푹 찌면 뭉그러지고 너무 덜 찌면 그 식감이 별로 안 좋아서 저는 딱 물이 끓기 시작한 다음에 1, 2분 정도가 저는 딱 적당하다고 생각합니다. 가지가 쪄졌으면 볼에다 건져서 식혀주면 되는데요. 이게 잘 시원하게 식혀야지 또 냉국이 맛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잘 꺼내서 볼에다가 식혀주면 됩니다. 위에다 펼쳐서 충분히 식혀주면 좋은데 미리 쪄놓고, 점심에 먹을 거면 아침에 미리 이렇게 식혀놨다가 시원하게 해서 드시면 좋고요. 스팀한 가지에다가 저는 오늘은 빨간 파프리카, 노란 파프리카, 양파, 그 다음에 실파를 송송 썰어서 같이 섞어봤습니다. 여기다가 브로콜리가 있으시면 브로콜리도 살짝 데쳐서 납작하게 썰어 섞어주면 좋고요. 저는 오늘은 토마토를 껍질을 벗겨서 납작하게 썰어서 같이 섞어봤습니다. 여름에 이제 가지 냉국 이제 한 끼 식사로 충분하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여러 가지 채소를 넣고 해먹고 있습니다. 간장이에요. 간장은 그냥 저는 아미노 간장이랑 일반 진간장이랑 섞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매실청을 저는 조금 넣었어요. 왜냐면 새콤달콤한 게 좋은데 식초를 넣는 것도 너무 자극적이고 설탕도 넣는 거 그러니까 매실을 넣어갖고 섞어주면 좋고요. 거기다 마늘을 조금 더 넣었습니다. 그래갖고 살살 버무려 주면서 간이 배게 해야 하면 좋겠죠? 저는 여기에 들어있는 그 파프리카랑 양파도 참 맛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살살 버무려서 간이 배게끔 한 다음에 잠시 두었다가 이제 이거는 볶음깨예요. 볶음깨도 저는 늘 이렇게 그때그때 갈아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야지 더 고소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그때 조금씩 갈아서 사용하면 훨씬 고소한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갖고 여기다가 섞어주면 더 고소하겠죠? 제 손 워낙 햇빛을 많이 봐서 손이 굉장히 검게 보이네요. <laughs> 잘 버무려 주시면 됩니다. 네, 그럼 더 고소하고 맛있는 가지냉국이 되겠죠? 네. 이렇게 잠시 뒀다가 찬물을 섞어주면 그것도 자박자박 할 정도로, 국물을 너무 많이 먹을 필요는 없잖아요. 그냥 시원할 정도로만 자박자박 할 정도로만 물을 부어주시면 저는 간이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간 맞춰 가시면서 간장을 조금 더 넣든가 소금 좋아하시면 소금을 좀 더 넣는데, 저는 가지 요리는 간장이 참 잘 어울린다는 생각이 들어서 간장을 넣고 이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뚜껑 있는 용기에다 넣어서 냉장고에 이제 넣어놨다가 시원하게 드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이렇게 얼음이나 이런 걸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그냥 냉장고에 시원하게 넣었다가 그냥 이렇게 덜어서, 저는 이거를 점심 때 국, 뭐 이렇게 국으로 먹는 게 아니라 그냥 한 끼 식사로 먹을 때가 많아요. 저 한 대접이면 한 끼 식사로 충분하고 저는 영양도 충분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그냥 토마토도 넣고 브로콜리도 넣고 어떤 데는 그렇게 갖고 한 끼 식사로 먹으면 충분히 영양도 충분할 뿐만이 아니라 맛도 좋고 배도 부르고 <laughs> 저는 이렇게 한 끼 식사로 여름철에 이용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